초강력 방수 워터밤 메이크업.
미친 쿨링 패드. 화잘먹 피부 첫 번째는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건데 이건 거의 파스 바른 수준 꼼꼼하게 흡수시켜주고 수분 가득 안 밀리는 세럼은 이거. 발림성도 좋고 촉촉해요. 화잘먹 스킨케어 두 번째 꿀팁. 정성 가득 스킨케어 흡수시키기. 화잘먹 꿀팁 세 번째는 제형. 이 크림은 피부를 쫀득하게 해주는데 화장 완전 잘 먹어요. 이제 베이스를 발라볼 건데 이 두 파데를 섞어서, 아 맞다.
초강력 방수의 핵심.
스킨케어 후 픽서 뿌리기. 꾹꾹 눌러서 흡수 금지. 손 말고 바람으로 그대로 말리기. 이제 글로우 커버 파데 섞어서 스파츌라로 얇게 팡팡이 퍼프로 두드려줍니다. 손등에서 말라가는 파데에 찍어서 트러블에 콕콕.
초강력 방수 두 번째 핵심.
착색력 높은 틴트 커버 파데. 파데가 밝아야 안 탁해져요. 손 대신 핑거 퍼프로 톡톡 발라야 베이스가 안 무너져요. 이마 옆면이랑 콧볼, 코끝, 턱까지. 세미 선번 느낌으로 블러셔 올려줬는데 손등에도 착색 대박이죠? 포차코도 태닝하는 시대. 가로보단 스틱 쉐딩이 지속력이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. 근데 살살 발라서 그런지 베이스 하나도 안 까지네요.
오, 역시 일광템.
베이스 다 하고 나서 픽서 한 번 더. 근데 이건 침 냄새가 살짝 나서 쏘내추럴 픽서 써보고 싶어요. 제 최애 파우더 등장. 사실 브러쉬가 최애인데 꼼꼼하게 눌러주면 초강력 방수 베이스 완성!
휘또리.